예, 오늘 본문에서는 이 블레셋의 패망을 다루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애굽과 구스의 패망을 다룹니다. 자, 이렇게 하는 목적이 있습니다. 그것은 유다가 이 패망들로부터 교훈을 얻어서 반앗수르 측에 서지 말라, 이런 메시지를 주기 위해서입니다. 자, 그 메시지를 분명하게 전달하기 위해서 우리는 참 놀라운 대목을 오늘 읽었습니다. 그것은 무엇인가 하면은 이 이사야 선지자는 소위 표적행위로서 예언을 선포합니다. 자, 그 표적행위라고 하는 것은 무엇인가 하면은 이사야 선지자는 이제 3년 동안이나 벗은 몸과 벗은 발로 예루살렘 거리를 다녀라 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듣게 된 것입니다. 벗은 몸과 벗은 발입니다. 자, 이 행위로서 전하는 메시지는 구스와 애굽이 이렇게 수치스럽게 포로로 잡혀갈 것이다. 앗수르로 사로잡혀간다. 그러므로 반앗수르 동맹에 가담하지 말아라. 이런 메시지를 유다 왕에게 주기 위한 그러한 표적 행위로서 전달하는 메시지입니다. 자, 이 놀라운 것은 이사야 선지자가 그 표적 행위, 벗은 몸과 벗은 발로 다니는 이 표적 행위 예언을 3년간이나 감행해야 했다는 것입니다. 자, 왜 이렇게 장기간 이것을 감행해야 했습니까? 그것은 이제 유다 왕이 들을 때까지, 특별히 히스기야 왕이 이 선지자의 선포를 들어서 시행으로 옮기게 하기까지 이렇게 오랜 기간이 걸리게 된 것입니다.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않았으면은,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을 더디 청종했으면은 이와 같은 일이 일어나냐는 것입니다. 3년간이나 했다는 것은 전혀 듣지 않았다는 뜻입니다. 들을 의지도 없었던 것으로 우리가 보게 됩니다. 자, 고독하게 좁은 길을 갔던 노아의 모습을 떠올릴 수 있습니다. 베드로서 2장 5절을 보니까 노아가 오직 의를 전파했다 이렇게 기록해 줍니다. 그는 장기간 방주를 지었습니다. 그동안 사람들은 또 주님께서 마태복음 24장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그저 먹고 마시고 장가들었습니다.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을 의식하지 않고 자기들 나름의 일상생활을 그냥 살았다는 것입니다. 먹고 마시고 장가들었다. 인간들이 다 하는 것 아닙니까? 하나님을 의식하지 않고 이렇게 인간 나름의 삶을 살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홍수로 멸하기까지 그들이 깨닫지 못하였더라 말씀하십니다. 인자의 임함도 그와 같을 것이다. 미래의 종말론적 시간에 임하는 주님의 재림의 시간에도 그렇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는 어떤 존재입니까? 끊임없이 복음의 나팔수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끊임없이 복음을 선포해야 하는 것이 교회의 사명입니다. 하나님께 돌이키라. 이 메시지를 끊임없이 선포하는 것이 교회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무수한 세상 사람들은 여전히 듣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복음을 계속해서 복음의 나팔수가 되어서 선포하는 것이 교회의 사명인 것을 우리는 분명히 잊지 말아야 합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들이 가진 사명이 있습니다. 우리는 주님의 인도하심에 순종해서 수많은 지혜로운 사역들을 일으켜야 할 것입니다. 그 목표는 무엇입니까? 복음을 전하기 위함입니다. 지혜로운 사역들을 일으키는 것은 복음을 전파하려는 목적을 위해서입니다. 우리의 남은 생애 동안 그것을 위해서 진력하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1절을 보면은 앗수르의 사르곤 왕이 있습니다. 이 왕은 군사령관 다르단을 파견합니다. 그래서 블레셋의 5대 성읍이 있죠. 그 중에 아나돗이라고 하는 성읍이 있습니다. 수도와 같은 이 성읍을 멸망시켜버립니다. 자, 그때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에게 좀 전에 나누었던 표적행위로서 예언을 선포케 하십니다. 3년 동안 벗은 몸과 벗은 발로 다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학자들은 아마 이사야 선지자가 완전한 알몸은 아니었을 것이다, 이런 추측도 내놓습니다. 아무튼 그 의미는 수치스럽게 저 구스와 애굽이 포로로 잡혀갈 것이다, 이 예언을 하는 것입니다. 구스와 애굽이 이렇게 수치스럽게 패망해서 앗수르에게 사로잡혀가게 될 것이니 유다는 정신을 차리라. 정신을 차리고 앗수르의 반대편에 서지 마라. 이런 메시지를 전하는 것입니다. 자, 5절에 보니까 이것이 실현이 되면은, 이 포로로 사로잡혀가는 일이 실현이 되면은 유다는 놀라고 부끄러워할 것이라 말씀합니다. 왜냐하면은 그들은 그동안 이렇게 구스와 애굽을 의지하려는 정책을 세웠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이제 6절에서는 해변 주민들이 말할 것이다 말씀합니다. 해변 주민이라 함은 블레셋 사람들을 가리킵니다. 자기들이 의지하던 애굽이 저리 되었으니 자기들도 어찌 이와 같은 참화를 피할 수 있겠느냐고 두려워할 것이라고 말하는 대목을 전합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이렇게 나눈 우리 오늘 본문의 말씀으로부터 교훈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인간들은 너무나 늦게 진실을 깨닫는다는 것입니다. 인간의 고집이 보통 완악한 것이 아닙니다. 심판이 자기 눈앞에 현실로 다가왔을 때에야 비로소 정신을 차리는 것이 인간의 어리석음입니다.
두 번째로, 자, 오죽하면은 이 이사야 선지자가 벗은 몸과 벗은 발로 3년을 다니겠냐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지금 극약 처방을 내리셨습니다. 아무도 귀를 기울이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십자가의 죽으심은 오늘도 인류를 향해서 여전히 선포되고 있습니다. 죄악을 버리고 돌이킬 것을 말씀합니다. 만왕의 왕에게 여러분 인간들은 머리를 조아리라, 이런 메시지를 오늘도 십자가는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한번 시간을 따져보면은 주님의 공생애에 3년이 지나고 순식간에 십자가와 부활의 사건이 집행되고 실현되었습니다. 자, 이것은 하나의 메시지입니다. 이것은 시간으로 하나의 메시지를 인간들에게 던지는 것입니다. 당신의 인생도 순식간에 종말에 다다를 것이다 라는 경고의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셋째로, 자, 크리스찬의 본질은 무엇인지 생각해 보게 됩니다. 그것은 크리스찬은 때때로 이 세상에서 불편한 존재로서 나타난다는 것을 이사야 선지자의 표적 행위 예언을 통해서 알게 됩니다. 자, 어떤 점에서 그렇습니까? 크리스찬들은 이 세상 사람들이 가는 길과 다른 길로 가라는 소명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크리스찬들은, 자, 이 세상 사람들은 생산적인 일에 시간을 쓰고 또 여가를 즐기기 위해서 시간을 사용합니다. 주일에, 휴일에 그렇게 보냅니다. 그러나 신자는 세상 사람들이 볼 때도 시간을 사용하는 데 있어서 신자는 어떻게 사용합니까? 거룩한 낭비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세상 풍조를 거스르는 의로운 삶의 방식으로 살아갑니다. 자, 분명히 3년 동안이나 예루살렘 시내를 벌거벗은 죄수처럼 행색을 하고 출퇴근하고 있는 이 이사야 선지자의 모습, 이 모습은 주변의 불편함을 불러일으켰을 것입니다. 신자의 삶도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요행을 따릅니다. 술수를 사용합니다. 편법을 일삼습니다. 자, 이와 같은 세상에서 우리는 정도를 걸어가는 자로 부름받았습니다. 자, 정도를 걷지 않는 주변에 우리의 존재 자체가 불편함을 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자, 다른 말로 표현해 보자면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 세상을 향한 그리스도의 향기로서 나타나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리스도의 편지로서 나타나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이 자리에 있는 우리 모두에게 그리스도의 향기를 드러낼 수 있는 그렇게 선한 영향력을 끼치면서 살아갈 수 있는 은혜가 충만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